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공감언론 뉴시스 국제부장 최명수입니다. 최근 국회의원 총선거가 끝난 유럽의회와 프랑스 이야기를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이야기는 지금으로부터 한 달 전이죠. 유월 구일 유럽연합 의회 선거 결과부터 시작됩니다. 오 년 임기인 의원 칠백이십 명을 뽑는 유럽의회에서 정당격인 칠 개 정치그룹 가운데 우파가 득세하고 극우가 약진합니다. 중도 우파인 유럽국민당이 백팔십팔 석, 강경 우파 유럽 보수와 개혁이 팔십삼 석, 극우 정체성과 민주주의 오십팔 석을 확보했습니다. 극우 세력이 약진하면서 유럽 정치가 소용돌이에 빠지게 됩니다. 소용돌이의 주역은 프랑스입니다. 극우 세력이 약진하자 에마뉘엘 마크롱 프랑스 대통령은 선거 다음 날 의회를 해산하고 조기 총선 실시를 발표합니다. 유럽의회에 보내는 의원을 뽑는 선거, 선거와 자국 내에서 의원 선거는 다를 수도 있다는 판단입니다. 일종의 승부수를 띄운 거죠. 참고로 프랑스의 정부 형태는 분권형 대통령제로 불립니다. 대통령이 총리를 임명하고 의회 해산권, 국민투표 실시권, 국군 통수권을 갖고 있지만 여당과 의회 다수당이 다를 경우 좌우 동거 정부가 되기도 합니다. 오백칠십칠 명의 국회의원을 뽑는 프랑스 총선거는 유월 삼십일 일 차 투표, 지난 칠 일 결선 투표 등 두 차례 걸쳐서 치러졌습니다. 프랑스에선 총선도 대선도 일 차 투표와 결선 투표를 거칩니다. 총선에서는 일 차 투표에서 십이 점 오 퍼센트 이상 득표하면 결선에 진출을 합니다. 결선 투표는 극단 세력의 집권을 막는 장치 역할을 해왔다는 게 정치학자들의 평가입니다. 지난달 삼십 일 일 차 투표에서 과반을 차지한 칠십육 명이 당선됐고 이 중 삼십구 석을 극우 정당인 국민연합이 차지했습니다. 유럽의회의 극우 약진세가 프랑스로 이어진 셈입니다. 하지만 이 차 결선 투표에서 예상을 뒤집고 좌파연합이 깜짝 승리를 거뒀습니다. 대반전이 일어나겠죠. 결선 투표에서 반, 과반을 차지한 정당은 없었습니다. 이른바 헝의회가 된 거죠. 좌파연합 신대중전선이 백팔십팔 석으로 일 위를 차지했습니다. 중도 우파인 마크롱 대통령의 범여권 앙상블은 백육십일 석으로 현재 이백오십 석보다 줄어들었지만 이 위를 기록했습니다. 일 차 투표에서 일 위를 했던 극우 정당 국민연합은 백사십이 석으로 삼 위로 밀렸지만 의석수를 늘리는 데는 성공했습니다. 결국 결선 결과를 보면 중도 우파인 범여권 앙상블과 총선에서 제일 당으로 올라선 좌파연합 신대중전선의 동거정부가 탄생하게 됐습니다. 대통령제 국가인 프랑스에서는 총선에서 졌다고 해서 대통령이 물러나는 것은 아닙니다. 총리와 대통령이 소속 정당이 다른 이른바 동거정부가 탄생합니다. 프랑스어로 cohabitation, 전에도 세 번 있었습니다. 좌파연합의 승리는 극우를 저지하기 위한 공화국 전선의 승리라는 평가가 되고 있, 있습니다. 일 차 투표 결과 극우가 제일 당이 될 가능성이 높아지자 좌파연합과 앙상블이 후보 단일화에 나서 결선 승리를 이끌었습니다. 좌파연합 후보 백삼십 명과 앙상블 후보 팔십이 명 등 이백십팔 명이 입후보를 포기한 것이죠. 이른바 반극우 연대 전선을 만든 것입니다. 외신에 따르면 프랑스 의회 선거 결과 삼 개 정치 세력, 즉 좌파, 극우, 중도파 모두가 승리를 거두었다는 평가가 나옵니다. 중도 우파로 범여권 연합인 앙상블에는 마크롱 대통령과 가브리엘 아탈 총리가 소속된 르네상스가 가장 큰 정당입니다. 마크롱 대통령도 임기가 삼 년 남았는데 레임덕이 될지 아예 식물 대통령이 될지 지켜봐야 합니다. 문제는 동거 정부인 좌파연합과 앙상블 간 정책 차이가 크다는 점입니다. 중도 우파로 친기업 정책을 펴온 마크롱과 반기업 노선을 기치로 내건 멜라숑 제일 당 당수가 동거가 순탄치 않을 듯합니다. 칠십이 세인 급진 좌파 정치인 멜라숑은 프랑스판 버니 샌더스로 불리기도 합니다. 마크롱은 영국의 새 총리인 키어 스타머 노동당 대표와 함께 오늘부터 삼 일간 미국 워싱턴에서 열리는 나토 정상회의에 참석합니다. 반전 드라마와 정권 교체를 이룬 이들의 국제 행보가 어떻게 이어질지 주목됩니다. 다음에는 칠십오 주년을 맞는 나토 북대서양 조약기구에 대해서 이야기해보고자 합니다. 구독자 여러분 감사합니다.